제179회 경남시 군의회 의장협의회 정례회가 9일 오전 11시 거창 승강기 R&D 센터에서 개최됐습니다. 경남시 군의회 의장협의회는 지방자치 발전과 기초의회의 역량을 강화하기 위해 매달 정례회를 운영하고 있으며 이번 정례회는 16명의 경남시 군의회 의장이 참석한 가운데 협의회 의장인 창원시 의회 유원석 의장의 개회사와 이성복 거창군 의회 의장의 환영사, 이홍기 거창군수의 축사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협의회 부회장인 이성복 거창군 의회의장은 시군 의장단의 거창 방문을 환영하면서 회의가 열리는 이곳 거창 승강기 R&D 센터는 거창군에서 미래성장 동력으로 추진하고 있는 승강기밸리의 한 축으로서 한국승강기대학과 승강기 산업단지와 삼위일체 연계하여 미래 승강기 산업을 견인하게 될 것이므로 각별한 관심을 부탁드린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열린 협의회의에서는 협의회 활동사항 보고와 향후 활동 계획 등을 토의하였으며 지방의원 정당 공천제 폐지, 의회 사무직원의 인사권 환원과 의정비 제도의 합리적인 개선 등과 같은 지방자치의 걸림돌을 해결하기 위한 방안에 대해서도 논의했습니다. 협의회를 마치고 난 뒤에는 참석자 전원이 102m 높이의 거창 승강기 테스트타워를 시승하면서 세계 승강기 산업의 허브를 꿈꾸는 거창군의 승강기밸리 추진 전략과 현황을 직접 살펴보는 기회도 가졌습니다.